요즘 혹시 세상이 조금 더 시끄러워졌다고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우리가 잠든 깊은 밤에도 또 우리가 바쁘게 일상을 보내는 동안에도 세상의 진보라는 엔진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엔진 소리는 왠지 모르게 점점 더 커지고 우리에게 무언가를 끊임없이 요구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아주 평화롭고 조용하던 마을에 어느 날 갑자기 거대한 창고 같은 시설이 들어서는데 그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는 이야기 말이죠. 처음에는 물류창고인가 싶기도 하고 공장인가 싶기도 한데 알고 보면 그 정체는 바로 데이터 센터라고 합니다.
예전 같으면 이런 큰 시설이 들어서면 일자리도 생기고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된다면서 환영하는 분위기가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습니다. 특히 미국의 버지니아주 같은 곳에서는요, 이런 거대한 시설의 건설을 두고 주민들의 반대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고 해요. 조용하던 동네가 공사 소음으로 시끄러워지는 것도 문제지만 진짜 걱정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걱정은 아주 현실적이고 또 당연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창문도 하나 없는 저 거대한 건물이 대체 뭘 하길래 우리 동네 전기를 다 끌어다 쓴다는 걸까? 한여름에 전력 사용량이 치솟으면 우리 집 에어컨도 마음대로 못 켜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죠. 또 저 시설을 식히기 위해 엄청난 양의 물을 쓴다는데 가뭄이라도 들면 우리가 마시고 쓸 물이 부족해지는 건 아닌가 하는 아주 근본적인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버지니아에서 벌어지는 이 갈등은요, 단순히 한 지역의 문제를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지금 우리가 마주한 거대한 변화의 아주 작은 신호일 뿐이거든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이 세상을 움직이는 어떤 거대한 기술이 마치 블랙홀처럼 주변의 모든 에너지를 어마어마한 속도로 빨아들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그 에너지 블랙홀의 중심에는 바로 인공지능, AI가 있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편집하고 궁금한 걸 물어볼 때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는 그 AI 기술 말이에요. 그 똑똑한 두뇌를 깨어있게 하려면 그 이면에서는 정말 엄청난 양의 연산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져야 하고요. 또 그 연산을 뒷받침하기 위한 막대한 양의 전력이 필요합니다. 사실 AI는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전기 먹는 하마인 셈이죠. 잠깐 그 규모를 짐작해 볼까요? 챗GPT 1을 기준으로 챗GPT 5까지 발전하는 그 과정에서요, 처리해야 할 데이터의 양, 그러니까 연산량이 무려 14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14배. 이게 그냥 숫자 14가 아니고요. 기술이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할 때마다 필요한 에너지의 양이 덧셈이 아니라 곱셈으로, 그야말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아주 단순하게 말해서 그만큼의 전기가 14배 더 필요하다는 뜻이기도 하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제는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앞으로의 AI 시대는 단순히 더 뛰어난 반도체 기술을 가진 나라가 아니라 그 기술을 뒷받침할 전기를 끊임없이 그리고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나라가 결국 패권을 쥐게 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보이지 않는 기술 경쟁이 이제는 아주 현실적인 에너지 자원 경쟁으로 번지고 있는 셈이죠.
빅테크 기업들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데이터 센터를 늘리고 싶어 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더 똑똑한 AI를 만들어야 이 치열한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지구라는 이 한정된 공간 안에서, 특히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에서는 더 이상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땅을 찾기도, 또 그곳까지 필요한 전력과 물을 끌어오기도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물리적인 한계에 다다른 겁니다.
이쯤에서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어떡하죠? 이 거대한 에너지 수요를 어떻게 감당해야 할까요? 땅 위에는 더 지을 곳이 없다면 기술의 진보는 여기서 멈춰야만 하는 걸까요? 빅테크 기업들의 깊은 고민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주 기발하고 어쩌면 유일한 해답을 찾아냅니다. 바로 우리가 발딛고 선 이 땅이 아닌 저 위, 끝을 알 수 없는 까만 하늘, 지구 밖 우주 공간을 바라보기 시작한 것이죠.
사실 우주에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는 아이디어는 학자들 사이에서 꽤 오래전부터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공상과학 소설 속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로만 여겨졌죠. 왜냐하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비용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 하나의 기술이 등장하면서 이 모든 공상을 현실의 영역으로 성큼 끌어왔습니다.
바로 스페이스X 재사용 로켓 기술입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그 변화가 얼마나 극적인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로켓을 한 번 쏘면 그대로 버려야 했기 때문에 1kg의 물체를 우주로 쏘아 올리는데 평균 2만 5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천만 원이 넘는 돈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스페이스X가 로켓을 쏘아 올린 뒤에 그걸 바다에 착륙시켜서 회수하고 다시 쓰는 데 성공하면서 그 비용이 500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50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든 겁니다. 이건 그냥 할인이 아니에요. 아예 판 자체가 바뀐 거죠. 비로소 우주가 경제적인 공간이 되기 시작한 바로 그 순간입니다.
우주 공간은요, 데이터 센터에게는 그야말로 꿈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조금만 더 천천히 짚어볼까요? 첫째로 우주의 혹독한 추위, 그러니까 영하 수십 도의 극저온 환경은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골칫거리인 열을 식히기 위한 냉각 비용을 거의 0으로 만들어줍니다. 자연이 공짜로 에어컨을 틀어주는 셈이죠. 두 번째로 지상에서 냉각을 위해 필요했던 그 막대한 양의 물도 더 이상 필요 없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은 지구의 그림자만 잘 피하면 태양광을 통해 거의 무한한 전력을 24시간 내내 1년 365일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단순히 데이터 센터를 우주로 옮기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건 한 사람이 아주 오래전부터 그려온 거대한 그림의 일부이고요.
여러 기술들이 마치 정교한 톱니바퀴처럼 서로 딱딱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거대한 생태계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 구조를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일론 머스크는 먼저 스페이스X를 통해 우주로 가는 길의 비용을 극적으로 낮췄습니다. 그 값싸고 효율적인 로켓으로 무엇을 했냐 하면 바로 자신의 또 다른 사업인 스타링크 위성을 그야말로 끝없이 쏘아 올렸죠. 전 세계 오지까지 인터넷으로 연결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요. 자, 여기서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결국 스타링크는 스페이스X의 가장 크고 확실한 고객이 되었고 스페이스X는 스타링크 덕분에 망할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계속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스스로 수요를 만들고 스스로 공급하는 완벽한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낸 것이죠.
이 거대한 생각은 우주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우주에서 시작된 기술과 그 비전은 결국 다시 우리가 발 딛고 있는 바로 이 땅으로 내려와서 우리의 아주 평범한 일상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바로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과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이 둘은 전혀 다른 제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뿌리에서 나온 기술을 공유합니다. 바로 수많은 카메라라는 눈을 통해 현실 세계의 데이터를 받아들이고 어떻게 움직일지 스스로 판단하는 시각 기반 AI 기술이죠. 그러니까 똑같은 두뇌를 가지고 있는데 이 두뇌를 자동차에 넣으면 복잡한 도로 위를 달리는 자율주행차가 되고 로봇 몸체에 넣으면 인간처럼 두 발로 걷고 두 팔을 쓰는 로봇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왜 굳이 인간의 형태를 한 로봇을 만드냐는 겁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하고 명쾌합니다. 잠시 주변을 둘러보세요. 우리의 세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인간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이죠. 둥근 문고리, 계단의 높이, 자동차의 페달, 공장의 조립도구까지 전부요. 인간의 모습을 한 로봇만이 이 환경을 하나도 바꾸지 않고도 우리가 쓰는 도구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우리 세상에 가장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비 오는 날 아침 출근하기가 너무 귀찮을 때 현관에 서 있는 테슬라 로봇 옵티머스에게 자동차 키를 툭 던져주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오늘은 네가 운전 좀 해. 그러면 옵티머스가 내 차를, 그게 꼭 테슬라가 아니더라도 상관없어요. 그 차의 운전석에 앉아서 페달을 밟고 핸들을 돌려 나를 회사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세상. 이것이 바로 서로 다른 기술들이 만나 그려내는 아주 구체적인 미래의 한 장면입니다.
우주로 가는 기술, 전 세계를 연결하는 통신 기술, 스스로 운전하는 자동차, 그리고 인간을 돕는 로봇. 이 모든 기술들이 마치 각기 다른 강물이 하나의 거대한 바다로 모이듯 하나로 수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우리가 앞으로 경험하게 될 세상이 아마 지난 수천 년의 인류 역사, 그 어떤 변화보다 더 거대하고 근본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걸 암시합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퍼즐에는 아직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은 마지막 한 조각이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 전체에서 가장 놀랍고 동시에 가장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기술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뇌와 컴퓨터를 직접 연결하려는 시도입니다.
뉴럴링크라 불리는 이 기술은 뇌에 아주 작은 칩을 심어서 생각만으로 기계를 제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조금 무섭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다른 각도에서 보면 우리는 이미 비슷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심장이 불편한 분들은 심장박동기를 몸에 넣어 생명을 유지하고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위치 추적 칩을 심기도 하니까요. 어쩌면 이것도 그 연장선에 있는 기술일지도 모릅니다.
이 기술이 보편화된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우리는 더 이상 손가락으로 키보드를 두드리거나 마우스를 클릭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만으로 문서를 작성하고 복잡한 디자인을 하고 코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목소리를 내지 않고도 머릿속 생각만으로 로봇에게 저기 선반 위에 있는 책 좀 가져와 라고 명령하는 세상. 인간의 생각과 기계의 행동 사이의 모든 물리적, 시간적 경계가 허물어지는 그야말로 상상할 수 없는 효율성의 시대가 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이야기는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지구의 에너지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우주를 바라본 생각에서 시작해서 재사용 로켓, 위성 인터넷, 자율주행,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마침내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까지 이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도구들은 이미 우리 눈앞에 하나씩 놓이고 있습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을 보면서 어쩌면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과연 우리는 이 이전 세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이 강력한 도구들을 손에 쥐고 앞으로 어떤 미래를 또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가게 될까요?